욥기 사 일차이며 구약 성경 읽기 마지막 날입니다. 이로써 오늘 이제 오늘 날짜로 구약은 이독제 마친 것입니다. 동시에 오늘은 시월 마지막 날이죠. 여러분이 한 달 한 달이 바뀌는 것이 제게는 사실 이 달 바뀌는 건 그다지 의미가 없습니다. 어, 그러나 그 달 바뀜 가운데서 지금이 제가 정확하게 칠 년인지 팔 년째인지 모르겠지만은 성경 읽기를 그렇게 달이 바뀌고 해가 바뀌어도 꾸준히 해올 수 있었다는 것이 저는 그게 감사하고 그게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고로 잘했다 싶은 것이 바로 성경 읽고 이렇게 꾸준히 읽어온 거, 이거 저는 참 최고로 잘한 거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매일 한결같이 일어나 한결같이 성경 읽고 한결같이 글을 적고 꼭두새벽을 이렇게 똑같이 시작을 하니까 저는 그게 감사한 거죠. 대부분의 목사님들은 서재에서 말씀을 준비하겠지만 저는 본당 맨 뒷자리 방송장비와 컴퓨터가 이렇게 놓여 있는 큰 테이블이 제가 매일 새벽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하며 글을 적는 공간이죠. 그러기에 여기 이 강대상도 귀하지만 저는 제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인 어쩌면 이 저 제일 뒷자리 컴퓨터 앞에 있는 저 책상이 제게는 참 귀한 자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만큼 소중한 자리라는 것이죠. 제가 하나님을 만나는 새벽 첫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말씀을 선포하는 자리도 귀하지만은요, 하나님 만나는 자리 참 귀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 교회는 예배 생활하면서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항상 자기가 앉는 자리에 이렇게 앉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앉는 자리에 다른 사람들이 예배 드리러 와서 앉으면 불편할까 봐, 그래서 도서실에 자리를 정해놓고 도서관에 자리 지정해 놓은 것처럼요, 예배 드리려고 일찍 오는 겁니다. 자기 자리 앉으려고. 그래서 보통 우리 성도님들은 주일날도요, 한 사십 분 전, 한 시간 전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는 내 자리라는 인식이 굉장히 많이 새겨져 가지고 혹시 누가 앉지 못하도록 이렇게 제가 볼 때는 일찍 오는 이유가 그거인 것 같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물론 오셔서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하기도 하지만 사실 그런 모습보다는 일주일 만에 만나면 이렇게 못 봤던 성도님들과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는 그런 이야기로 가득할 때도 대부분이죠. 저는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예배를 드리는 시간만큼은 이 시간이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다.
그래서 나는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만날 거다, 이런 생각, 이런 중심이 있어야 되겠지요. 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새벽에 성경을 읽고 글을 적는 것이 단순히 세상의 작가들처럼 글을 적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만난 이야기들을 적어가는 시간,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것이 저의 최고의 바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욥기를 또 이렇게 이제 마지막으로 보는데, 욥기라는 이 성경은 먼저 등장한 욥의 친구 세 명, 엘리바스, 빌닷, 소발, 나름대로 확실한 자기 신앙이 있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조용히 있다가 오늘 성경 읽기 분량인 이 삼십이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 말을 전하는 엘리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욥기에서 나와서 욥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저마다 자신마다 이 확고한 신앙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말하는 내용이나 글을 적어오는 이야기하는 패턴을 보면요, 꽤나 수준이 있어 보이는 그런 사람처럼 보입니다. 상당한 어떤 성경 지식을 갖춘 구역장, 셀 리더라고 말해도 무방할 것 같고, 이들이 말했던 말투나 이 글들을 보면 뭐 뭘 모르는 사람이 어, 말할 수 있는 내용도 아니고 상당한 연륜이 있어 보이는 최소한 장로님 정도의 수준, 그것도 일반 장로님이 아니라 어찌 보면 대학 교수를 하시는 그런 장로님 수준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다들 말을 잘하고 있죠. 그런데 먼저 말한 세 명이나 나중에 오늘 삼십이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 등장한 이 엘리후, 연소한 엘리후, 이 세, 네 사람의 공통점이 있다면 저는 한마디로 다들 말을 잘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말 잘한다는 것과 신앙 좋다는 것은 다른 일입니다. 다른 것이죠. 신앙 좋다는 것은 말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잘 순종하는 사람을 신앙 좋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대로 잘 사는 신앙이 신앙이 좋은 사람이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벽 기도회에 나오는 것도 귀하지만은 새벽에 받은 말씀대로 사는 것, 이거 참 귀한 겁니다. 오늘 등장하는 인물 엘리후는요, 등장하면서부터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뭐합니까? 등장하면서부터 화를 냅니다. 화를 내며 등장하죠. 일 절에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그리고 이 절 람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에게 그가 욥에게 화를 내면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자, 먼저 화를 낸 이유는 욥이 자기보다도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고 이야기했기 때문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어, 두 번째로 화를 내는 것은요, 이 삼 절에 나오죠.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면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그러니까 두 번의 이유로 이 엘리후가 화를 내며 등장하는 것입니다. 자, 욥을 위로하러 왔던 세 친구들은 욥과의 대화 가운데 한결같이 그에게 고난이 찾아온 것은 욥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 범죄하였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죠. 욥의 세 친구, 그러니까 욥의 친구 세 사람의 대답이 그치자 이번에 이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욥을 향하여 자기가 하나님보다 의롭다고 이렇게 말함으로 엘리후가 화를 내죠. 이어서 엘리후는 세 친구들에게도 너들은 능히 대답하지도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하고 있다, 이런 내용으로 화를 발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이 서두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 오 절에 보면 엘리후는 욥의 세 친구들이 자기, 자기보다 나이가 많음으로 욥에게 대해서 자기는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그들이 말하기를 그치자 입을 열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육 절에 보니까 이 엘리후는 젊은 자가 연로하신 분들 앞에 먼저 지도자적인, 지도자격인 그런 진술을, 의견을 진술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는 것을 전제를 하고 있죠. 그는 그러면서도 필요한 때에는 연소자라도 연로자 대신으로 옳은 말을 할 수 있다는 이런 뉘앙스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요, 엘리후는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하는 말에 귀를 기울여 자세히 들어보니 그들 가운데 욥을 꺾을 사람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욥의 친구들은 욥이 고난이 찾아왔을 때, 고난 중에 있을 때에 욥의 이야기를 무시하는 말만 했습니다. 또한 욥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보다 욥을 판단하고 누르는 강함만이 있을 뿐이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이십 절에 보면요, 이 이십 절에 어떤 내용입니까? 내가 말을 많이 하여야 시원할 것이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엘리후는 말을 참다가 결국은 말을 꺼내게 되죠. 그는 자신이 말을 많이 하여야 시원할 것이라 하면서 입을 열었는데, 그러나 말을 참다가 한다고 해서 시원스러운 변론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들은 종종 착각하는 게 뭐냐면 자기가 하면 다 잘할 것이라 생각하는 겁니다. 저도 역시 그런 사람 중에 하나, 한 사람이었고, 근데 막상 저도 해보니 저도 못하는 부분들이 참 너무 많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엘리후는 자신의 변론에 저음하여 이십일 절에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리니, 이런 말씀을 하고 있죠. 자, 만일 자신이 아첨을 한다면 이십일, 이십이 절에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취하여 갈 것이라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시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는 분이다. 이런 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첨은 몰락을 가져오게 되고 오해를 불러일으키게 되고 죽음을 초래한다고, 파멸의 힘을 가지고 있다고 성경은 곳곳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선악을 잘 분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욥기에서 말 잘하는 사람으로 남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오늘 이 삼십이 장에서 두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십사 절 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가 내게 자기 이론을 제기하지 아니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의 이론으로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라. 욥의 친구들과 같은 뉘앙스의 말을 할 것이라면 자신은 그저 침묵하는 편이 좋다는 그런 표현의 말을 하고 있죠. 더 보탤 것도 없고 수정할 것도 없는데 굳이 나서서 같은 말을 번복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후는요, 입장을 분명히 합니다. 욥을 대하는 친구들의 속 좁은 행동이 마음이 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과 같은 이론으로는, 이론으로는 나는 대답하지 않겠다고 아주 단호하게 말하지요. 엘리후는 욥과 대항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좋은 방향으로, 더 좋은 쪽으로 이끌어가기 위한 그런 말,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하나 더 말씀드리면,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리니. 자, 엘리후는요, 이 중심이 어떤 중심이냐? 사람들에게 기분 좋게 해줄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은 진실이라고 생각되는 말을 하기로 작정하는 겁니다. 불쌍한 욥의 슬픔을 들어주기 위해서 좋게 말할 것도 없고 멸망, 명, 명망 높은 욥의 친구들에게 잘 보이려고 실제와 다른 말을 하지도 않기로 이 다짐을 하지요. 눈치를 보지 않고 아첨하지 않겠다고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고통 속에 있는 사람, 안타까운 처지에 놓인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당연히 우리는 그 마음을 위로해 줘야 됩니다. 하지만 무조건 옳다고 지지해 주는 것만은 능사는 아니라는 겁니다. 잘못하면 진리와 먼 방향으로, 그리고 죄와는 가까운 방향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도요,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는데도 꼭 필요한 것은요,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선한 말을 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선한 말을 하라. 여러분, 오늘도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덕을 세우는 선한 말로서 하루를 시작하며 하루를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엘리후는요, 나이는 연소하지만은 엘리후의 말이요, 들어보면 여러모로 맞는 말이 욥의 세 친구들보다 어쩌면 그 마음의 중심, 말하는 마음의 중심이 세 친구들보다는 좀 낫다는 생각을 나이는 어리지만은 저는 더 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요, 오늘도 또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요, 맞는 말, 옳은 말보다는 덕을 세우는 선한 말을 많이 하는 성도가 지혜로운 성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날도요, 우리가 맞는 말, 옳은 말, 바른 말 하는 사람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교회는요, 세상 살아가는 데는요, 덕스러운 말 하는 사람이 더 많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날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루를 시작하는 이 첫 시간부터 덕을 세우는 선한 말을 많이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 삶의 세상에서 이 땅 가운데서 빛되고 또 소금되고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아름다운 소식을, 그의 기이한 덕을 선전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한날을 시작하며 또 성경 앞에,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로써 구약 성경 이독을 마쳤습니다. 하나님, 꾸준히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떤 달이 바뀌고 해가 바뀌는 것보다도 성경 한독 한독 읽어가는 것, 한 장 한 장 넘겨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기적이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인간이 글로 기록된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고 그 말씀의 교훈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세상에 많고 많은 책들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생명의 책은 없습니다. 오직 성경만이, 오직 성경만이. 그래서 오늘 종교개혁 주일, 경, 종교개혁 기념일인 오늘 시월 삼십일일 날 우리는 다시, 교회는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오직 성경, 오직 믿음, 하나님 앞에는 그거 하나면 충분히 되리라고 믿습니다. 오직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고 성경 앞에 끊임없이 자신을 데려다 놓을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의 기준, 우리 삶의 잣대가 우리 경험이 아니길 원합니다. 우리 지식이 아니길 원합니다. 오직 기록된 이 성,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이 우리 삶의 기준이고 잣대가 되어서 언제나 이 말씀에 붙들리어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맞는 말 하는 사람도 꼭 필요하고 바른 말 하는 사람, 옳은 말 하는 사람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정말 더 필요한 사람은 덕을 세우는 말을 하는 사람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언제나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선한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렇게 입술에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학자의 혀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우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생명 살리는 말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위로의 말, 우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소망의 말이 되고, 혹이라도 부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말이 되지 않도록 우리 입술의 말을 붙잡아 주시고 생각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언제나 긍정, 언제나 해피 마인드, 해피한 그런 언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은 죽겠다가 입에 달려있지만 우리는 늘 세상의 모든 것이 주께 있다고 고백하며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성도님들이 기도하는 자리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늘 새벽을 깨우며 한결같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신이 앉은 그 자리에서 오늘도 하나님을 만날 것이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사모하는 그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부탁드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길을 오늘도 붙잡습니다. 바라봅니다.